자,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스포츠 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류현진, 추신수, 강정호. 올해는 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걸 보겠죠. 자, 코리안 빅리그 3, 이 세 사람 올 시즌 얼마나 잘할까 기대가 되는데요.
네, 저도 사실 굉장히 두근거리고 궁금해요.
<laughs>
잘할 수 있을까요?
잘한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철성 씨는 어차피 이렇게 좀 잘하는 쪽으로 유도할 것 같은데.
아, 야, 벌써, 그 PD가 그런 얘기 해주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당부를 했건만 말이에요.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우리 국내 팬들은 어떤 선수의 경기를 어떻게 봐야 될지 정말 즐거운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이 세 선수들 올 시즌 성적이 어떨지 이미 많은 메이저리그 통계 사이트들이 그 각자 나름대로의 분석 시스템을 이용했고 예상 답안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일단 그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죠. MLB.com, 이 미국 스포츠 전문 채널 ESPN, 그리고 세이버매트릭스를 기반으로 하는 팬그래프.com, 이런 그 통계 분석 프로그램 스티머가 내놓은 그런 2015년 예상 말씀드리죠. 누구부터 갈까요?
류현진 선수부터 먼저 해볼까요? 지난해 14승 거뒀죠?
아, 네.
그러면 올해는 15승?
섭섭합니다. 조금 더 쓰죠.
너무 작아요. <laughs>
조금 짠 것 같아요. 20승 어려울까요?
예. 아, 20승은 사실 조금 힘들지 않겠어요?
그래요?
한 15, 6승 정도는 가능해도.
15, 6승. 가능하다, 가능하다.
예.
부상만 없으면 20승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무튼 지금 이건 우리들의 얘기고요.
네.
류현진 선수 세 군데에서 모두 올 시즌 10승 이상은 무난하다. 이런 예상을 받았습니다.
네.
이 MLB.com은 올 시즌 예상 성적을 14승 9패 방어율 3.21로 예상을 했고, 지난해 그 류현진 선수가 부상으로 주춤한 적도 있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건강할 때는 좋은 투구를 선보였다.
예.
확실히 밝혀주고 있고, 메이저리그에서 보낸 지난 2년간 9이닝 평균 피안타가 8.7개 많다. 하지만 9이닝 평균 피홈런이 0.6개, 9이닝 평균 볼넷이 2개 낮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2015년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것 같다. 아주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또
네.
네.
ESPN은요, 류현진 선수가 올 시즌 13승 7패, 방어율 3.13을 예상한다 전망을 했고요. 이 삼진 비율과 땅볼 유도 능력을 고려했을 때 전보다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끝으로 팬그래프닷컴은 류현진 선수가 올 시즌 182이닝을 던지면서 12승 10패, 방어율 3.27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약간씩 차이들은 있죠. 하지만 세 곳 모두 류현진 선수가 10승의 방어율 3점대는 기본적으로 할 것으로 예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해처럼 부상이 없어야 되겠죠.
네, 류현진 선수 지난해에 14승 한 게 맞나 싶어서 확인해보다 보니까 부상 가능성이 적은 가벼운 몸을 위해서 오후 6시 이후는 음식물 섭취를 피한대요.
네.
그런 기사가 있길래 얼마나 힘들까. <laughs>
라면 먹고 싶어서 어떡하죠? 땡땡라면?
자, 강정호 선수는요, 올해 처음 등장하기 때문에 예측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상대로 세 군데 모두 엇갈렸는데 좀 더 정확히 표현을 하면요. 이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상치를 내놓기가 매우 어렵다는 그런 방증이죠.
그렇겠죠.
네, MLB.com은 강정호가 올 시즌 타율이 2할 6푼 1리, 홈런 12개, 45타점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고 지난해 한국 프로야구 최초로 유격수 한 시즌 40개의 홈런을 달성한 강정호입니다. 이 강정호에겐 조금 너무 야박한 평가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MLB.com은 강정호가 특유의 장타력을 바탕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할 것이다 했지만 이 풀타임 주전 가능성은 그렇게 높게 보지는 않은 그런 눈치고요. 팬그래프닷컴은 강정호 선수가 올해 처음으로 메이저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관계로 예상 성적 공개를 피했습니다. 아주 약죠? 예, 조금 얄미워요.
그러네요. <laughs> 추신수 선수는 뭐 확실히 작년에는 안 좋았습니다만 뭐 올해는 1번도 괜찮고 3번도 괜찮다고 그러는 거 보니까 부활이 되겠죠?
그렇죠. 가능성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렇죠.
예, 부상으로 따진다면 지난해 그 시즌 내내 팔꿈치 통증, 여기에 발목 부상까지 당했습니다.
예. 아유, 힘들었어요.
네, 결국 시즌 일찍 마감을 했고 수술대에 오르기도 했는데 겨우내 그 재활에 매진을 했고요. 올 시즌 각오 남다릅니다. 세 군데 모두 추신수 선수가 지난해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낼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나이 때문에 그런 것인지 이 커리어 하이 시즌이었던 2013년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지난해보다는 확실하게 낫다 이런 의견에는 모두 동의를 했는데 MLB.com은 세 곳 중에서 추신수에게 가장 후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네.
타율 2할 7푼 1리, 18개의 홈런, 55타점이 올 시즌 추신수의 예상 성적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재능이 있는 선수다 이런 평가를 남겨놨습니다. ESPN과 팬그래프닷컴은 올 시즌 추신수의 예상 타율을 각각 2할 6푼 3리, 2할 6푼 4리로 예상을 했고요. 홈런 숫자는 각각 15개, 16개를 예상했습니다. 일단 두 자릿수 홈런은 충분하다고 전망을 했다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근데 그 독립야구단은 지난번에 그 돈 때문에 결국은 해체가 됐는데 새로운 독립야구단 창단된다는 소식이 오늘 뉴스에 나오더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 스포츠 비즈니스 전문 기업이죠. 인터내셔널 스포츠 그룹, 호서대학교 스포츠과학대학원 야구학과와 또 ISG가 손을 잡고 이 독립구단 가칭입니다. 이 미라클을 창단하기로 했다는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일단 그 독립구단 미라클은 약 20명의 전직 선수들이 지원을 마친 상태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는데 최초의 독립구단이었던 고양 원더스가 3시즌 만인 지난 9월에 해체가 됐고 이어서 그 경기도가 추진하는 독립구단 창단과 독립리그 출범도 난항을 겪었단 말이죠. 한국 야구에서 독립구단의 생존에 회의적인 시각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요.
네, 근데 이 ISG는 모기업의 지원에 의존한 고양 원더스와는 좀 다른 경제적인 독립구단을 운영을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가능한가요?
일단은 그 코칭 스태프진 구성도 재능 기부를 최대한 활용하겠다는 거고요. MBC 청룡 원년 멤버로 LG에서 코치 이군 감독을 지낸 김인식 코치가 지휘봉을 잡게 됐고요. 코칭 스태프진에는 마해영, 김일훈, 최연호, 김용민 이런 그 호서대 야구학과 대학원생인 그 전직 프로야구 선수들이 재능 기부 형식으로 참여를 하게 됩니다. 또 김재박 전 LG 감독 역시 명예 외래 교수로서 코치진에 조언을 하게 됩니다. 좀 다른 방식은 말이죠. 선수들에게도 최소한의 훈련비를 받을 예정이에요. 하지만 프로 진입에 근접됐다고 판단되는 선수들은 장학생으로 선발해서 훈련비를 면제한다는 거죠. 아무튼 그 창단식이 오는 3월 20일에 열리고요. 2014년 6월에 개장한 연천 베이스볼 파크가 현재 그 총 5면의 최신식 야구장, 숙박시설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베이스캠프를 차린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잘 되면은 가능성 있는 선수들이 많이 나오니까 좋을 텐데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렇죠. 네.
국내의 프로축구는 사실상 그 좀 골이 많이 나고 그러면 재밌는데 비기는 경기가 꽤 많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경기장 가서 보면 골이 안 나니까 조금 답답했는데 이번에 2015 시즌의 판정은 공격 축구를 유도하는 것에 있다.
예.
뭐 이런 기사가 나오던데요.
그렇습니다. 프로축구연맹이 오늘 그 신문로 소재 축구회관에서 2015년 제1차 K리그 프로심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올해 K리그 심판 판정의 지침이 소개가 됐는데 이 간담회에서 강조한 심판 판정의 지향점, 공격 축구 유도입니다. 이를 위해서 프로연맹은 관중을 위한 경기 진행, 굉장히 속행이 된다는 얘기죠.
예.
또 페널티킥 판정 정확성 높이기, 또 심판 배정 비밀 유지를 강화하고 이런 부분들을 핵심 과제로 내세웠습니다. 빠른 경기 진행을 위해서는 프리킥 위치를 다시 지정받으려고 일부러 잘못된 지점에 볼을 놓거나 스로인을 하려다가 팀 동료에게 다시 볼을 주고 자기는 코트로 들어가는, 그라운드로 들어가는 행위, 또 스로인과 프리킥을 지나치게 느리게 하는 행위를 집중적으로 잡아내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또 골키퍼가 볼을 6초 이상 들고 있지 못하도록 하는 골키퍼 6초 룰 엄격하게 적용하기로 했는데요. 또 공격 축구를 유도하는 차원에서 페널티킥은 물론이고요. 페널티 지역 부근에서의 파울 판정을 굉장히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골은 터진다는 얘기죠.
그렇겠네요.
예, 골.
그러면 조금 재밌어지겠죠?
그렇죠.
네.
목만 쉬고 오는 게 아니라 골 구경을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물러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투데이 스포츠 스포츠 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했습니다. 조영남 패티김의 우리 사랑 2부 정리하는 곡이고요. 잠시 후 3부에 다시 오겠습니다.
내가 빗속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소나기 되었고,
당신이 눈길을 걷고 싶다면 나는 눈보라 되었네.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인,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이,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이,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수평선 같은 사랑, 밤하늘 같은 사랑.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지금 시각은 6시.